예수 그리스도의 형상 성막 제20장 5규빗. 모세가 성막을 지으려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내게 보인 식양대로 할지니라고 말씀하셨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성막을 지을 때 아주 작은 부분에 이르기까지 모든 부분에 인간의 생각이나 방법이 첨가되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셨다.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갔을 때 하늘에 있는 성전을 보이시면서 그 모양 그대로 짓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규격대로 지으라고 하신 것이다. 너는 조각목으로 장이 5규빗, 광이 5규빗의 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고는 3규빗으로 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제단의 규격을 분명하게 정해주어 그 규격대로 제단을 만들라고 하셨다. 출애굽기 39장 43절에 보면 성막이 모두 만들어졌을 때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 주신 이유는 성막의 모든 부분들이 한 부분도 남김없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여주신 뜻대로 되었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왜 성막의 모든 부분을 손톱만큼도 인간의 생각을 섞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지으라고 말씀하셨으며 그 규격을 말씀하셨는가? 하나님은 성막을 통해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귀한 구속의 비밀을 나타내셨기 때문이다. 성막에는 구석구석마다 하나님의 깊은 마음이 감추어져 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당신의 뜻이 인간의 생각에 의해 변경되거나 덮이지 않기를 원하셨다. 나아가 당신의 뜻이 나타나서 사람들이 스스로 보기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고 생각되는 여러 조건들이 도리어 더욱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조건이 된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원하셨다. 제단은 장이 5규빗, 광이 5규빗, 고가 3규빗이 되도록 만들라고 하셨다. 길이와 넓이가 5규빗이며 높이가 3규빗 되는 단을 만들라고 하셨는데 단의 규격에서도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발견할 수 있다. 제단을 왜 사방 5규빗으로 만들라고 했는가? 1규빗이 약 45cm이니 5규빗은 225cm 정도 되는데 물론 5규빗은 되어야 거기에 제물도 태우고 제사도 드릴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5규빗을 통해 또 다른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성경에 나타난 숫자에는 뜻이 있다. 3은 하나님을, 4는 고난을, 6은 인간의 성품을 나타내며 완전을 나타내실 때에는 7이라는 숫자를 사용하셨다. 5라는 숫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낼 때 사용하셨다. 오순절에 성령을 값없이 은혜로 받았다는 이야기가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다. 누가복음 7장에는 500데나리온 빚진 자와 50데나리온 빚진 자가 탕감받는 이야기가 나온다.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탕감받는 부분에 5라는 숫자를 사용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값없이 탕감해 주셨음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다. 또한 요한복음 5장에는 베데스다 연못가에 행각 5이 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다섯 행각이라는 부분에 하나님의 은혜가 숨겨져 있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나타낼 때는 항상 5라는 숫자를 사용하셨기에 제단의 사면 길이가 5규빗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제단을 통해 인간들에게 은혜를 베풀기 원하신다는 것이다. 제단은 동쪽에서 보든 서쪽에서 보든 어느 면에서 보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 이 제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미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자 하신다는 것이다. 은혜라는 말은 아무데나 쓸 수 있는 말이 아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경 말씀을 듣다가 마음에 감동을 받거나 감사한 부분이 있으면 은혜를 받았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손톱만큼의 대가라도 지불되면 그것은 절대로 은혜가 될 수 없다. 은혜라는 단어가 쓰일 수 있는 조건은 한정되어 있는데 노력이나 대가가 전혀 포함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엇을 받는 것을 말한다. 은혜는 값없이 받는 것이기에 은혜에는 반드시 베푸는 측과 받는 측이 있다. 은혜를 베푸는 측은 은혜를 받는 측과 상관없이 모든 것을 준비해야 하고 받는 측에서는 자신의 노력이나 수고가 완전히 배제되어야 은혜를 받을 수 있다. 민수기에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라는 말씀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수고나 노력의 대가로 당신의 귀한 복을 주기를 원하지 않으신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은혜로 주시지 않으면 능력 있는 자는 받을 수 있지만 능력 없는 자는 받을 수 없기 때문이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은혜의 참된 의미를 알지 못하고 자기가 무엇인가 열심히 노력하여 은혜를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은혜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다. 실제로 은혜를 받는 사람들은 무언가를 잘했거나 열심히 노력해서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다. 진정한 은혜는 우리 노력이나 수고가 전혀 첨가되지 않은 상태에서 값없이 받는 것이다. 성경에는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습이 여러 곳에 나타나는데 한결같이 아무 대가 없이 은혜로 받는 것을 볼 수 있다. 열왕기하 5장에 보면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서 낫는데 문둥병은 죄를 가리킨다. 문둥병에 걸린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어 깨끗하게 되었다는 것은 죄로 말미암아 고통하던 우리가 그 죄에서 깨끗함을 받는 것을 의미한다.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서 나음을 입은 후 엘리사에게 와서 여러 가지 예물을 주려고 하자 엘리사는 한사코 예물 받기를 거절했다. 엘리사가 그 예물을 받을 수 없는 이유는 죄사함은 우리의 수고나 대가가 지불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값없이 은혜로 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한 뜻을 알지 못한 엘리사의 시종 게하시는 나아만에게서 무엇을 받다가 문둥병에 걸리는 비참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이 큰 구원을 값없이 주기를 원하시는 것이다. 누가복음에도 십자가의 강도가 구원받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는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구원받기 위해 아무 노력도 하지 않았다. 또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난 자의 이야기를 보아도 강도 만난 자는 구원을 받기 위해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 다만 어떤 사마리아인이 수고했고 대가를 지불했을 뿐이다. 요한복음 8장에는 간음하던 여자가 현장에서 잡혀 예수님 앞에 끌려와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위치에서 은혜를 입고 구원받는 이야기가 있다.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여자는 아무 수고한 것 없이 은혜로 죄사함을 받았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복을 주실 때에는 우리가 수고한 대가를 따라서 주는 것이 아니다. 값없이 은혜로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기를 원하신다. 제단은 십자가를 가리키는데 십자가를 보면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과 은혜를 받는 인간 사이에 받는 자가 아무 대가 없이 받도록 하나님이 모든 것을 준비하셨다. 즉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고 피를 흘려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모든 것을 준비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은 죄를 씻음받을 때 무엇을 열심히 하고 눈물을 흘리고 각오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오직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편에서 모든 것을 준비하신 것이다. 제단에서 양의 피를 흘리며 죽어 불태워지고 그 피가 제단 밑에 뿌려지는 것을 보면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며 죽으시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셔야 하는가? 가장 먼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는 은혜, 죄를 사함받는 은혜를 베푸셔야 했다. 하나님이 우리 죄를 씻기 위하여 100% 일하셔야만 우리가 온전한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 우리가 구원받는 일은 1%라도 우리 노력과 수고가 포함되지 않고 100% 하나님의 은혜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은혜의 참된 의미를 깨닫지 못해 은혜를 받으려고 자꾸 노력하는 것을 본다. 좀 더 기도하고 노력하고 봉사해서 은혜를 입으려고 하다 보니 결국 은혜를 입는 것이 아니라 은혜에서 점점 더 멀어진다. 나도 구원받기 전에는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하여 내가 무얼 열심히 노력하고 애써야 하는 줄 알고 열심히 노력했었다. 그런데 하면 할수록 잘 되기는커녕 자꾸 죄 속에 더 깊이 빠져드는 나를 발견했다. 어느 날 나 스스로는 도저히 죄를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깊이 깨닫고 내가 노력하던 모든 것을 포기했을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말미암아 죄에서 해방을 받을 수 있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것은 내가 남보다 죄를 적게 지었거나 노력이나 수고를 많이 했거나 하나님께 열심히 봉사해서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나같이 더럽고 추한 죄인을 건져주셨기 때문이다. 구원받은 후에도 나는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하며 허물이 많은 인간이지만 하나님은 끊임없이 나를 사랑하고 보호하며 인도하셔서 나로 하여금 늘 주 앞에 견고히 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다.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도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했기 때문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입혀주시기 때문이다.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도 내 각오나 결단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죄의 유혹을 이길 만한 힘을 주시기 때문이다.
내가 거룩함을 입은 것도 남보다 죄를 적게 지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깨끗하게 해주셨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제단의 규격을 사방 5규빗으로 정하신 것은 어느 방향에서 보든지 우리가 은혜의 숫자인 5를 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와서 은혜를 입게 하기 위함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제단에서 불타고 있는 양을 보면서 우리를 대신해 온전한 구원을 이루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오게 하신 것이다. 우리가 복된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100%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기에 나의 나 된 것은 주 예수의 은혜로다라는 바울의 간증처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기 바란다.